고린도전서 우리 십 장 말씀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원망하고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십일 절의 말씀에 보니 그들에게 일어난 이러한 일은 본보기 샘플이 되어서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들, 지금 바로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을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깨우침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감사를 모르고 항상 불만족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사는 것일까? 만나를 먹으면서도 또다시 불평합니다. 반석에 난 물을 먹으면서도 불평을 합니다. 왜 불평할까요? 도대체 왜 이스라엘 백성들 불평이 끊어지지를 않을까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주신 모든 걸 당연하게 여기며 지금 내가 원하는 것이 주어지지 않을 때, 내가 지금 원하는 것이 내 손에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불평을 하는 겁니다. 마치 그 모습은 반찬 투정을 하는 우리 어린 자녀들과 같아요. 반찬을 먹으면서도 먹을 반찬이 하나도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럴 때 어머니가 이런 말하죠. 지금 그러면 너 입에 먹고 있는 건 뭐니? 라고 묻습니다. 맞아요. 먹으면서도 불평을 합니다. 마치 그 모습은 우리와 같습니다. 은혜를 받으면서도 불평하고 이렇게 누리면서도 불평합니다. 그때 주님께서는 이렇게 은혜를 받고 누리면서 불평하는 것은 뭐니? 지금 먹고 입고 누리는 것은 무엇이니? 이 모든 걸 당연히 여기는 것이 아니라 감사로 여겨야 합니다. 주님은 우리들에게 말씀합니다. 감사로 부족한 것이 있다면 기도하십시오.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님께서 또 공급하여 주시고 채워주실 걸 믿고 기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마음껏 주님께 구하십시오. 그러나 여러분이 구하는 모든 것을 주님께서 모두 다 허락하진 않습니다. 이건 기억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구하는 모든 것을 주님께서 다 줄 것이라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떤 부모가 자녀가 원하는 걸 다 줍니까? 그렇지 않아요. 자녀가 원하는 것은 이것저것 원하지만 어떤 부모도 자녀가 원하는 걸 다 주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울며 기도하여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모든 거 다 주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좋은 것만 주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만 주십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될 것, 그분은 항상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마태복음 말씀 칠 장 구 절부터 십일 절 말씀에 보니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는 사람이 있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주님은 좋은 것으로 주십니다. 그러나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닐 수 있습니다. 이건 내가 원하는 것이죠. 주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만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는 나의 뜻을 관철시키는 것이 아니라, 기도는 나의 주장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공급하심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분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걸 기쁨으로 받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존 스토트 목사님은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우리가 구해야만 하나님이 주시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께 알려드릴 때까지는 그분이 그것을 모르시기 때문도 아니고 모르는 척 이렇게 우리를 예먹이기 위해서 모르는 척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설득할 때까지 그분이 내키지 않아 하시며 버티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유는 하나님과 관련된 것이 아니라 우리와 관련된 것이다. 문제는 그분이 주실 준비가 되어 있는가 아닌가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가 하는 것이다. 여러분은 기도응답 받을 준비가 되셨습니까? 기도응답을 기쁘게 받을 준비가 되었습니까? 감사로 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여러분이 원하는 기대의 응답이 맞지 않아도 화를 내시지 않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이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만 주십니다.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였다라는 건 그만큼 기대를 하였다는 겁니다. 그런데 기대한 만큼, 내가 상상하고 내가 기대하고 내가 바랬던 것만큼 내가 원하는 것이 오면 좋으련만, 그러나 주님의 생각과 나의 생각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오지 않을 때, 그때 이게 뭐야? 나는 이것을 원한 거 아니었는데, 내가 원하는 기도응답은 이것이 아닌데 이게 뭐야? 라고 하며 하나님 앞에 화낸다라면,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나는 너와 싸우기가 싫다. 난 너와 지금 얼굴 붉히며 싸우는 건 원하지 않아. 받을 준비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기쁘게 받을 준비가 되셔야 합니다. 감사로 받을 준비가 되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기도를 했다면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줄 믿고 여러분 생각과 달라도 화내지 않고 받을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 오늘 우리들에게 말을 합니다. 구하라는 것이죠. 찾으라는 것이죠. 문을 두드리라는 것이죠. 기도는 너무 아름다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모든 걸 다 주셨고 충분히 주셨고 감사만 해도 되는데 마치 주님은 조금 덜 주셨던 것처럼, 더 주셔야 하는 것처럼 구하여라, 찾아라, 문을 두드려라 하며 기도를 하도록 허용해 주셨습니다. 나에게 마음껏 구해봐. 나에게 마음껏 찾아봐. 문을 두드려봐. 내가 다 열어줄 것이고, 내가 찾게 하여 줄 것이고, 내가 줄 것이란다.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의 자녀만이 하나님께 마음껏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약속합니다. 주시겠다, 찾아내게 하겠다, 열어주시겠다 약속하십니다. 팔 절의 말씀에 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 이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는 기도가 어떤 기도인가를 보기 원합니다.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는 기도는 더 간절히, 더 애타게 끝까지 기도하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의미보다는 조금 더 깊이 본다면 구한다, 찾는다, 문을 두드린다는 것은 겸손의 기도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기도입니다. 주님은 오늘 첫 번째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라고 합니다. 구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문자적 의미 그대로 ask 하는 겁니다. 요청하는 겁니다. 부탁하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주세요 하는 것이 아닙니다. 칠 절 말씀에 보니 주님께서는 주세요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라고 말씀하지 아니하시고요. 구하라, ask 하라는 거죠. 부탁드립니다. 나의 가정을 부탁드립니다. 자녀를 부탁드립니다. 나의 인생을 부탁드리고 나의 우둔한 삶을 부탁드립니다. 부탁하는 겁니다. 요청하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주님 앞에 명령하는 것이 아니라 부탁하는 겁니다. 이 부탁을 함으로써 말씀 그대로 기도응답을 받았던 여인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 나와 간절히 구합니다. 예수님, 나를 도와주세요. 내 딸 아이가 흉악한 귀신에 들렸습니다. 나를 도와주세요. 주여, 저를 도우소서 구하는 거지요. Ask, 부탁하는 겁니다. 주님, 부탁드립니다. 요청합니다. 라고 구하였을 때 예수님은 그녀의 이 원함을 거절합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라고 주님이 거절하셨지만 여인은 예수님께 끝까지 구합니다. 말씀 그대로 구하라, 요청하여라, 부탁드립니다. 주님이 거절하여도 부탁하는 겁니다. 도와주세요 라고 부탁하면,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어떤 순간에도 화내는 것이 아니라 어떤 순간에도 뒤로 물러서며 가버리는 것이 아니라 구하는 것입니다. 부탁드립니다. 도와주세요 라고 이 여인은 또다시 예수님께 간절히 요청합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주님 도와주세요. 부탁이죠. 요청이죠. 주님 앞에 간절하게 말씀드리는 것이죠. 이렇게 할 때 말씀 그대로 이십팔 절 말씀에 보니 이에 예수님께서 대답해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끝까지 여인처럼 구할 수 있는 것은 한 가지입니다. 좋으신 하나님을 믿으셔야 돼요. 가장 좋은 걸로 주신 하나님을 믿으셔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은 거절하여도, 지금은 나의 기도가 응답이 되지 않고 하나님이 조금 멀찍이 있는 것 같아도 부탁하는 겁니다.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합니다. 어떤 환경에든 조금 주님과 멀찍이 떨어져 있는 것 같고 지금 공허하고 마음이 힘들어도 끝까지 부탁하라는 것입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 여인이 주님 앞에 구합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이 여인이 이렇게 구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에요. 믿음입니다. 좋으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끝까지 그 전전에서 물러서지 않고 구하는 것입니다. 기도의 사람 이엠 바운즈가 이러한 말을 남깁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다고 느끼고 그분의 채워주심을 간절히 구하는 것이다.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거절하는 것이다. 이런 사람은 하나님께서 돕기 원하셔도 도우실 수가 없다. 기도의 골방에, 골방에서 쟁기질을 열심히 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것도 추수하지 못한다. 구하십시오. 주님께서 주세요라고 명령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부탁을 해보십시오. 자녀를 주님께 부탁합니다. 가정을 주님께 부탁합니다. 주님, 나의 부족했던 삶을 부탁합니다. 라고 주님께 드려보십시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예수님 우리에게 찾으라 하십니다. 찾으라, 그리하면 찾을 것이니. 여러분 찾아보셨던 적이 있지요? 어떻게 찾으십니까? 샅샅이 구석구석 찾기 시작하죠. 어, 이거 어디에 두었더라? 아, 맞아. 저기에 두었어. 가서 찾아봅니다. 없네. 기억을 더듬더듬 해가면서 내가 어디에 두었더라? 이거 어디에 둔 것 같은데? 라고 계속 생각하면서 집중하면서 샅샅이 찾아내기 시작하죠. 맞습니다. 기도는 찾는 겁니다. 문제가 있을 때 찾아내십시오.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 문제를 해결하셨고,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은혜를 베푸셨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내 삶에 역사하셨는 걸 찾아내십시오. 아, 내가 그 물건을 어디에 두었지? 내가 그때 그 물건을 어디에 두었지? 라고 기억해내며 찾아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베푸셨던 은혜를 기억해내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 삶을 인도했던 그 놀랍던 사건을 기억해내십시오. 그리고 찾아내십시오. 맞아, 그때 그렇게 하나님은 역사하셨지. 동시에 여러분 안에 있는 죄도 찾아내십시오. 내가 무엇을 내주었는가? 내가 어떤 부분에 있어서 사단에게 내줘서 이렇게 엉클어졌는가? 그것을 찾아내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는 말씀과 함께하는 겁니다. 말씀을 들음으로써 찾아내는 겁니다. 내 안에 있는 불순물을, 내 안에 있는 쓴뿌리를, 내가 사단에게 내어줄 수밖에 없었던 나의 요소를 찾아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무엇을 찾아내야 됩니까? 지금 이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기를 원하시는가? 왜 하나님 이 사건을 우리 가정에 주셨는가? 왜 하나님께서 이 사건을 우리의 사업장에, 또한 우리의 직장에, 나의 인생에 이 사건을 주셨는가? 찾아내십시오. 하나님께서 지금 어느 방향으로 움직이고 계시는가? 어떻게 일하시는가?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전시키고 마무리시키고 어떻게 일하실 것인가? 찾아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찾아내실 때까지 샅샅이 찾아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찾아내는 기도라면 깊은 회개를 하기도 해요. 하나님, 찾았어요. 내 안에 있는 쓴뿌리를 찾았어요. 내 안에 있는 상처를 찾았어요. 내 안에 믿음이 없었어요. 내 안에 나는 없는 줄 알았는데 세상 정욕이 있었어요. 아직도 명예욕이 있었어요. 욕심이 있었어요. 이기심이 있었어요. 주님 또 찾아냈어요.
내가 받았던 은혜를, 내가 놓쳐버렸던 첫사랑을, 내가 또 붙잡고 살았던 그 은혜를 다시 찾아냈어요. 그리고 또 찾아냈어요. 주님이 지금 이 상황에서 어떻게 일하시고 어떻게 역전하실 것인가 저는 찾아냈습니다. 그래서 기도는 울기도 하고 또 기쁘게 감사하며 찬양하기도 하고 과거 담대하게 믿음으로 선포하기도 하면서 찾아내는 겁니다. 기도는 찾아내는 것이죠. 그런데 찾아내는 데 있어서 방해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찾다 잘 찾아지지 않으면 포기합니다. 아유, 모르겠다. 그냥 잊어버린 것을 하겠어. 잊어버린 것을 하겠어. 나 더 이상 못 찾아. 안 찾을 거야. 라고 하며 게으름이죠. 찾다가 힘들면 기도하기를 멈춰버리는 게으름이죠. 여러분에게 이 게으름에 관하여서 성령님께서 깊이 찔러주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해보며 데살로니가 전서의 말씀을 여러분에게 전합니다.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라고 주님은 격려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게으른 자에 관해서 말씀을 좀 집중하고자 합니다. 게으른 자들에게는 권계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 게으른 자를 현대인의 성경에 보니 이렇게 쉽게 좀 알 수 있도록 원문에 조금 더 가깝게 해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멋대로 사는 사람들을 훈계하고 기도를 하지 않겠다는 것은, 내가 찾지 않겠다는 것은 제멋대로 살겠다는 거죠. 내 안에는 죄도 찾지 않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은혜도 찾지 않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찾지 않겠다는 것은 나의 멋대로, 나의 생각대로 그냥 덮고 대충 살겠다는 것이지요. 주님 오늘 우리에게 말합니다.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세 번째는 문을 두드리시길 바라겠습니다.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벌컥 문을 열고 들어가면 안 됩니다. 노크를 하셔야 됩니다. 노크를 한다는 것은 상대방의 권위를 인정하는 것이죠. 그래서 독일의 복음주의 신학자였던 헬무트 틸리케는 이런 말을 합니다. 두드림이란 존귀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 있는 것입니다. 주님, 들어가도 될까요? 라고 노크를 하는 거죠. 벌컥벌컥 문을 들면서 쳐들어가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문을 두드리면서 내 마음에 울퉁불퉁했던 내 마음을 다져야 되는 겁니다. 마음을 통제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기도를 가르치실 때 간구 기도를 먼저 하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고 기도를 먼저 하라고 했던 것처럼 내가 지금 기도하고 있는 대상이 누구인가를 인식하십시오. 그리고 그분 앞에서 문을 두드리며 한호흡을 멈추십시오. 마음을 통제해 보십시오. 온유하게 다스림을 받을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주님, 당신이 들어오라 하면 당신이 하는 말이 난 아멘하며 순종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라고 그 문 앞에 서서 주님의 여러분 그 음성을 듣고자, 주님의 그 명령을 따르고자, 주님께서 들어오라라는 그 음성을 듣기 위해서 그 문고리 앞에서 문 앞에 서서 조아리고 있는 그 겸손함이 우리 모두에게 있어야 되겠습니다. 벌컥벌컥 문을 열면서 마치 쳐들어가듯이 주님 응답해 주세요, 주님 이거 해결해 주세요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묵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크심을 묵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지극히 높으신 묵상해 보면서 문을 두드리십시오. 주님, 주님, 문을 두드리면서 노크를 하셔야죠. 문제 앞에서 문을 두드리며 그러면 열릴 것이다. 감히 그 누가 주님의 그 문을 벌컥 열겠다고 그 문고리를 잡고 흔들고 부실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어요. 주님께서 들어오라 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이 겸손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겠죠. 문제 앞에서 문을 두드리는 기도를 하지 못하고 벌컥 문을 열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고, 그러나 모세는 문을 두드리는 기도를 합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말씀에 보니 애굽 백성들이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아오기 시작합니다. 문제가 일어났습니다. 어려움이 왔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께 부르짖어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했던 기도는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오물을 내뱉는 것이고, 문을 벌컥벌컥 여는 것이고, 문을 부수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무례함이며 거침이며 하나님 앞에 너무 교만한 행동이었습니다. 바로가 가까이 올 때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문을 두드려야 되는데, 주님을 생각해야 되는데, 주님께 은혜를 구해야 되는데, 십이 절 말씀에 보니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십이 절 말씀에 보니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여러분, 이것은 무엇입니까? 기도가 아닙니다. 이건 기도가 아닙니다. 기도란 무엇입니까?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열릴 것이니라. 모세가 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십삼 절 말씀이 모세가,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십사 절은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문을 두드리셔야죠. 그리고 주님의 음성을 들으셔야지요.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고 이제는 순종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가장 겸손한 마음으로 내 마음이 복잡하고 내가 분노가 나고 내 안에 여러 가지 잡스러운 마음이 들 때 그 마음을 통제받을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불평과 원망을 쏟아내는 것이 아니라 통제받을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문을 두드리는 과정을 통하여서 마음을 다스려야 돼요. 그래서 주님께서는요, 문을 두드려라. 문을 두드려라. 그 두드리는 과정에서 예수님 그 한마디에 맞아, 내가 믿고 있는 분이 예수님이지. 예수님 맞아, 내 안에 계신 분이 예수님이시지. 예수님, 그분은 사랑이시지. 그분은 천지의 주관자이시지. 그분은 모든 것을 가능하시는 분이시지. 조금 더 겸손하게 문을 두드리면서 내 마음을 다스리고 통제하며 주님께 엎드려 간절히 바라며 주님께서 일하실 걸 믿고 기도하는 자, 주님께서 원하시는 기도이죠. 시편의 말씀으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이십칠 편의 말씀에 보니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도다. 아멘. 십사 절은 같이 읽습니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아멘. 기다리십시오. 주님 앞에 간절히 구하는 마음으로, 요청하고 부탁드리는 마음으로 주님 부탁드립니다 라고 구하며 또한 간절히 찾으세요. 은혜를 찾으세요.
죄를 찾으세요. 하나님의 인도하신 방향을 찾아보십시오. 그리고 문을 두드리시는 겁니다. 주님의 임재 앞에 저 준비됐습니다. 순종할 준비됐습니다. 결단할 준비됐습니다. 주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저 나아갑니다. 말씀하여 주옵소서. 저 나아갑니다. 주여 순종하겠습니다. 라는 일사의 각오로 이런 기도를 함으로써 여러분의 삶에 승리로 이끄시기를. 기도자는 승리합니다. 기도는 승리합니다. 기도가 이깁니다. 여러분 삶에 이 승리의 축복이 여러분 삶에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